오리는 꽥꽥 귀여우니 패스. 어, 어, 강아지는 안 돼. 자, 오늘도 오리 게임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오늘은 뭘 해볼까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잊었어. 그래, 낚시를 좀 해봐야겠다. 낚시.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일단은 낚시를 하려면 두 가지 재료가 필요해요. 미끼랑 미끼랑 어딨어 이거? 낚싯대. 아무튼 낚싯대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착용을 하고 있고요. 좀 미끼를 넣어야 되는데, 어허, 미끼를 하려면 소다 크래커가 필요해요. 근데 소다 크래커가 세 개나 필요한데 지금 저한테 소다 크래커가 전혀 없어요. 소다 크래커부터 들어가죠. 그럼 하나씩 하는 거죠. 이런 게임은 힐링 게임이니까. 일단 낮 시간대여서 좋습니다. 낮 시간. 어? 뭐야, 소다 크래커 여기서 파네? 아, 두 개. 세 개가 필요한데 두 개가 없고. 어, 여기 미끼 있네? 그럼 다시 낚시하러, 낚시를 하러 한번 가보죠. 자, 자자, 가봅시다. 낚시하러. 낚시 포인트가 아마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여기까지 가볼까요? 어차피 사냥하면서 가보죠. 뒤뚱 뒤뚱 걸어서 가자. 오리떼가 나온다. 오리떼. 벌써 지쳤어. 여기 맞아? 어? 방금 울음소리. 이 앞에 저기 있습니다. 를 잡아주고. 소다크래커 세 개다. 미끼 한 번 더 만들 수 있죠.
이게 바짝 붙으면 안 맞아요. 바싹 붙어야 돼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좋은 건 전혀 안 나오죠. 여기에서는 좋은 걸 주는 경우를 못 본 것 같아요. 일단 최대한 빨리 낚시를 하러 가는 걸로. 우리는 꽥꽥 귀여운 이 패스. 어, 어, 강아지는 안 돼. 낚시. 낚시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낚싯대를 장착해야 되겠고, 이를 뭐야 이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미끼 한 번? 아, 낚시 버튼이 있네. 미끼를 장착하지 않았다고? 어디다가 장착? 설마 여기에다가? 아, 낚시 돌리면 스페이스. 낚싯대 당기기. 아, 뭐야, 벌써 하나 단 건가? 생각보다 어렵네요. 뭐야 이게. 아, 알았다. 알았어. 조금 시간이 지나고 원이 줄어들 때 타이밍에 맞춰서 해야 되네요. 다시 한번 갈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 이런 식으로. 일단은 거래소에서 소다 크래커가 있을 때마다 서... 어? 승선표네. 소다 크래커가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였군요. 소다 크래커가 없네요 또. 근데 이거 나오면은 사놔야 될 것 같은 게 승선표 있으면 좋더라고요. 또 미끼를 제작을 하고, 얘다가 미끼. 어? 얘는 어디 있을까요? 다 장착을 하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 여기에서 한 마리 만났어. 없니? 자, 깔끔하게 잡아주고. 어, 녹슨탄환 이거는 좀 먹어야겠죠? 탄약 제거. 탄약 제거. 일반 탄약이라 안 먹을게요. 음, 어서 오세요. 낚시. 전혀 뭐라고 하는 건지 전혀 몰랐, 모르겠어 갖고 채팅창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 채팅은 읽어주는 게 안 되네요. 위플랩에서. 뭐 나중에 연결을 해야 되겠는데, 유튜브 로그인도 로그인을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구나. 지금 하는 법을 전혀 모르겠어요. 이게 읽어줘야 되는 건데 모르겠어요. 초보라. 자, 낚시하는 거 한번 도전. 이게 원이 줄어들 때, 아, 아 어려워. 낚시가 생각보다 어려워. 너무 어려워. 자, 다시 한번. 뭐야? 왜 안 되지?
제발 원이 줄어들 때 타이밍에 맞추어서 하! 아, 실패. 다시 한번, 이게 마지막 찬스. 하나만 좀 봤으면 좋겠다. 됐다. Red bandishi banded fish 이거 하나 얻었어요. 이게 끝이에요. 미끼를 좀 한 번에 여러 개를 만들어서 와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세 개로 이렇게 짤짤이로 하기에는 조금 힘든 것 같고 여러 개를 좀 챙겨가지고 다음에 하는 걸로.